전현직 시장을 비롯해 열세 명이 출사표를 던졌던 춘천시장 선거에 여야 공천이 확정되는 등 대진표가 완성됐습니다. 유권자들의 선택을 돕기 위해 엠에스투데이가 준비한 육 일 지선 출마 인터뷰. 이번 시간에는 국민의힘 최성현 춘천시장 후보 모시고 이야기 나눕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여기서 처음 뵙습니다.
네, 아, 예, 네.
네, 춘천 시민과 저희 독자들에게 먼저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아, 존경하는 춘천 시민 여러분, 그리고 MS투데이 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이번 육 일 지방선거에서 국민의힘 춘천시장 후보로 확정이 된 최성현입니다.
네, 이전에도 춘천 시민의 목소리를 대변하는 강원도 의원으로 역할을 하셨습니다. 이제 다시 춘천시장에 도전장을 내셨는데요. 어떤 이유 때문에 출마하시게 됐을까요?
소상공인으로 씨이오로서 정말 이 현실적으로 우리 춘천 시민과 함께하는 소상공인 삼십여 년을 해왔습니다. 그런 생활을 했기 때문에 누구보다도 지역 상권을 살려야 되겠다는 간절한 마음을 갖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제가, 어, 관광경영학을 석사 박사과정을 거치고, 그리고 우리 대학에서 우리 학생들을 가리키면서 정말 춘천의 먹거리 그리고 경제는 어, 관광이 인프라가 구축이 돼서 우리 지역사회하고 연계한 체류형 관광을 만들어서 우리 춘천 시민이 그리고 소상공인들이 정말 잘 사는 춘천을 만들기 위해서 제가 춘천시장이 된다면은 그 부분에서 가장 적임자라고 생각을 하고, 어, 출마를 했고요. 그리고 말씀 주셨듯이 제가 강원도의원을 하면서, 어, 행정을 경험하고 견제하는 역할을 했습니다. 이런 부분에 역점을 두고 우리 춘천 시민들의 삶의 질 향상, 행복 지수를 높이기 위해서 더 열심히 해야겠다는 각오로 춘천시장에 출마했습니다.
이제 공약을 좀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대표 공약 중에 하나가 인구 칠십만, 인구 칠십만의 경제특례시를 지정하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사실상 지금 현재 춘천의 인구를 봤을 때는 인구 칠십만이 가능할까라는 기우가 좀 들긴 하거든요. 어떠한 내용이고 기대 효과는 좀 어떻게 전망하고 계세요?
메가시티 개념이란 거는 국정과제 중에 호수권역을 중심으로 한 도시들 있죠. 시군들. 예를 들면은, 어, 춘천을 중심으로 해서 철원, 그리고 화천, 양구, 인제, 그리고 홍천까지, 그리고, 어, 인접한 가평까지.
네. 경, 경기도 가평까지. 네.
예, 이게 대통령께서 또 호수권역을 중심으로 한 이 강원도 전략도 발표를 하셨는데 그거하고 일맥상통하는 얘기인데요. 그 도시들을 시군을 합쳐서, 어, 일자리 창출과 또 경제, 관광을 찾는 인프라를 구축해서 같이 연계한 인구 칠십만입니다. 그래서 불가능한 것이 아니고 전체 도시 인구수를 합치고 거기에다가, 어, 우리 같은 경우는 이제 군인들이라든지 파견 나와 있는 분들의 그분들의 인구까지 합치면 충분히 칠십만이 되고요.
어, 그런 부-, 부분에서 메가시티 개념의 경제특례시를 제가 추진하겠다는 소리고요. 국정과제와 제가 발표한 것이 딱 맞아떨어지기 때문에 실현성과 현실성이 있는 내용이고요. 규제개혁을 많이 풀어주신다 그래서 이런 부분이, 어, 실현 가능성이 있고, 여기에 따라서 춘천은 정말 인구 칠십만의 혜택을 보는 그런 도시가 될 수 있는 그런 희망이 있습니다.
음, 공약이 또 이박 삼일의 체류형 관광지를 조성하겠다라는 말씀하셨고요.
네네. 음.
또 셀럽 국제관광도시도 만들겠다고 말씀하셔서 이 어떤 효과들이 좀 있을지 또 어떤 셀럽 효과가 추진이 될지도 관심을 모으는데 어떤 공약인가요?
관광객도 정주가 돼야 아, 시내권이라든지 우리 상권이 활성화가 되는 거거든요. 지금같이 어, 지나가 버리는 그런 도시가 되면은 결국은 교통만 체증이 가중되고 어, 이런 부분에서 정말 숙제가 남는 게 체류형 관광지입니다.
그렇죠.
춘천의 셀럽은 지금 대표하는 분이 이제 어, 손흥민 선수인데, 손흥민 선수가 지금 어, 유럽에서 세계적인 스타로, 그리고 정말 어쩌면 K스포츠에서 최고 앞서가는 선수라고 볼 수 있는데요.
네.
물론 어, 손흥민 선수하고 어, 그 직접적으로 아직까지 이 교류가 된 건 아니지, 확인된 건 아니지만은 제가 춘천시장이 된다면은 어, 충분히 얘기를 해서 정말 세계적인 춘천이 낳은 스타인데 그 셀럽 효과를 노려서 국제 관광지를 좀 만들어야 되겠다.
음.
예를 들어서 서브 개념으로 춘천역을 붙이고 어, 서브 개념으로 손흥민역을 어, 명칭을 좀 개명을 하고요.
아, 네.
그리고 나서 거기에 오는 외국인 관광객들을 도심권으로 끌어들일 수 있게끔 지하상가와 명동상가 부분을 연결을 해서 손흥민의 거리를 좀 만들어서 어, 손흥민을 홍보하면서 세계적인 관광객들이 왔을 때 그, 어, 그쪽에서 머물면서 어떤 볼거리도 있고 구경거리도 있고 어떤 기념품 같은 것도 사업도 하고, 그다음에 지하상가와 명동까지 다 연계해서 그런 어, 관광객들이 어, 먹거리, 볼거리, 즐길거리를 만들어서 세계적인 관광지로 한번 만들어서 가는 게 어떻냐 해서 셀럽 국제관광이라는, 예, 제가 공약을, 정책을 좀 내걸었던 겁니다.
지금 강원도의 현안 중에 하나가 사실 강원도 청사의 이전 문제도 있습니다.
네네.
이 문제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고 계세요?
도청사 문제가 사실은, 어, 춘천에 가장 핫하기도 하고, 그, 이, 그 사실은 최고 큰 문제가 뭐 나중에 다루겠지만 시내버스 문제도 있는데, 그 두 가지를 저는 다 원점에서 다시 생각을 해야 된다라는 개념을 갖고 있습니다.
네. 네.
지난번, 음, 우리 도정과 시정의 마무리를 앞두고 그 최문순 도정과 또 이재수 시정에서 정말 잃어버린 저는 십이 년과 잃어버린 사 년이라고 단정을 짓고 있거든요. 우리 강원도와 춘천이 어, 약속했던 모든 부분에서 이루어진 부분이 없었고, 도청사 문제도 오죽하면은 뭐 춘천을 떠나서 원주로 간다 이런 혼란함을 가중시키다가 결국은 임기 말에 급작스럽게 그쪽 민주당의 국회의원의 한마디에 의해서 도지사 시장이 갑자기 안 된다 된다 서로 엇박자를 내다가 합의를 해가지고 캠피지 얘기가 나왔는데요. 이 부분은 당연히 새롭게 우리 도민과 시민들의 의견을 물어보고 공론화해서 어, 새로운 도정과 시정에서 우리 춘천의 장소를 좀 정해야 될 것 같고요. 저는 도청사의 개념이 정말 그 도청이라는 곳에 우리 강원도민이 과연 몇 명이 다녀왔을까요? 하루에. 도청 다녀오신 적 있나요? 없으시죠? 시민과 도민이 가까운 데 두기보다는 저는 어쩌면은 춘천의 균형 발전 차원에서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춘천이 강원도의 수부도시이지만 뭐 원주보다 인구도 적고요. 지역 경제 성장력도 좀 많이 낮아져서 위상이 많이 떨어졌다라는 이야기들 많이 하세요.
예, 맞습니다.
이제 뭐 미래 먹거리이자 강원, 춘천의 발전을 위한 구상도 갖고 계신 게 있다면 추가적으로 말씀 좀 해주세요.
네, 춘천의 미래 먹거리는 역시 말씀 주신 대로 아까도 얘기했듯이 체류형 관광을 꼭 만들어야 되겠다는 게 첫 번째고요. 아이티 기업, 아이티, 비티, 씨티 이 개념에 있는 모든 기업들을 우선적으로 어, 지금 코로나 상황에서 힘든 상황이고, 그다음에 지금까지 도정 사정 경험하면서 어떤 한 발자국도 못 나온 상황에서 오히려 뒤로 후진하는 상황인데요. 어, 일단은 우리 향토 기업부터 잘 챙기고 규제 개혁 바탕 위에서 새로운 음, 관광지도 만들고, 그리고 기업이 활성화할 수 있는 그런 체계, 국비 체계도 좀 갖다가 지원도 해주고, 어, 그리고 외부 기업을 많이 유치해서 정말 일자리 창출도 만들고. 근데 이런 부분이 지속적으로 발전하려면은 어, 후보자들이 그럴싸한, 그럴싸한 공약을 다 내세우고 있는데 우리 시민들이 어쩌면 변별력이 없습니다.
네.
과연 이 시민들의 한 분 한 분의 목소리를 정말로 정책으로 삼아서 그분들과 소통해서 현실화할 수 있는 실천력이 중요하거든요. 지금까지 그런 실천을 과감하게 한 시장이 역대에 그렇게 없다고 봅니다. 저 최성현 같은 경우는 이번에 새롭게 구성된 윤석열 정부하고의 인프라를 구축 바탕으로 인해서 반드시 그럴 자신감이 있고 우리 춘천을 좀 역동적이고 활동적인 도시로 만들겠다는 그런 약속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알겠습니다. 뭔가 힘 있는 여당의 춘천시장이 되기를 <laughs> 강하게 말씀을 해주신 것 같습니다.
<laughs> 네, 그렇죠.
네, 끝으로 이제 남은 선거 기간 각오와 춘천 시민들께 하실 말씀이 있다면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춘천 시민 여러분, 어, 국민의힘 후보 최성현입니다. 교육도시의 장점을 살려서 우리 아이들이 행복하고 또 우리 아이들을 어, 미래를 위해서 잘 키울 수 있는 여건 환경과 조성을 만들기, 만들겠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경제가 뒷받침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의 슬로건처럼 춘천 경제를 확실하게 살리는 그런 시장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은 시민들의 목소리를 제가 실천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시장이 돼도 시민 한 분 한 분과 소통하면서 제가 춘천 시민의 심부름꾼이 되겠다는 각오로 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 년 동안 그렇게 할 것입니다.
네, 오늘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엠에스투데이가 준비한 육 일 지선 출마 인터뷰, 이번 시간에는 국민의힘 최성현 춘천시장 후보와 이야기 나눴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